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해볼 게임 바로 자극전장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비캔디 그 겨울맵 있잖아요. 그거를 다시 한 번 더 해볼 겁니다. 제가 자극전장을 처음은 아니죠. 방송을 굉장히 오랜만에 했을 때 비캔디 맵을 했었는데 근데 정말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제 돌아온 실력으로, 아직 100% 돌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못한 거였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바로 한번 비캔디 맵에서 오늘 1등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Let's go!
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나는 근데 진짜 여러분들 비캔디 맵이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맵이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 여기서 도대체 나는 <laughs> 어디로 가야 되고 어디에서 사람이 많이 내리고 이런 거를 아예 몰라요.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가 아이템이 잘 나오고 이런 걸 모르니까 그냥 뭐 눈에 보이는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 많이 내릴 것 같은 곳에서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내릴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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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뭔가 제가 배그를 복귀한 뒤로 1등을 한 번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은 진짜 좀 1등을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은 꼭 1등을 노려보자는 의미에서 여기로 갈게요. 여기 왠지 사람 많이 내릴 것 같아. 여기서 만약에 제가 살아남지 못한다면은 난 1등 할 수가 없는 거야. 1등이 될 실력이 아닌 거예요. 그죠? 여기서 한번 생존을 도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여기 사람 엄청 많이 내릴 것 같아. 여기 아주 왁자지껄할 겁니다. 설 명절 고속도로처럼 사람들이 많을 거야. 느낌이 와요. 느낌이 와요. 벌써부터 사람들이 몰려오는 냄새가 나. 봐봐봐. 주위 봐봐. 야, 주위 봐봐. 오케이. 몇 명 없네요. 왜 이렇게 없지? 오, 내 앞에 내렸다. 내 앞에. 오, Hello hello hello. 부스스.
Nope, nope, nope.
어? 뭐야, 고개를 숙였나? 그 타이밍에? 뭐야, 이 총은 또 무엇이요? 오잉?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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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잉? 약간 우지 같은 건가? 와우, 짱인데 이거? 자, 애들이 지금 방금 내렸기 때문에 파밍을 잘 못했을 거예요. 오! 오! 어딜 쫓아와? 권총 들고. 이 녀석이 감히? 좋았습니다. 아, 깔끔하게 더블 킬. 나에게 자비란 없다. 오늘은 1등 할 것이기 때문이지. 오늘은 매우 바쁘다고 친구들. 자, 레드 도트, 배낭, 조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와, 오늘 약간 구탄의 날인가? 구탄? 이거 다 구탄을 쓰는 거잖아요. 부스스하고 그리고 약간 요 이름 모를 요총 두 개를 가지고 오늘 구탄 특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늘은 구탄으로만 1등한다. 샷건 소리 조심해야겠어요. 오케이. 붕대 나쁘지 않겠지만 AKM 들지 않아요. 자, 구탄을 줍겠다고 하니까 또 구탄이 안 보이는 거 실화야? <laughs> 좀 너무하잖아. 이건 뭐지? 우와! 와, 이거 권총에다 끼네 이거를? 그거잖아요. 권총 탄창. 오, 짱 신기해. 와, 40발이나 들어가. <laughs> 대박. 좋았어. 아주 풍족하구만. 오케이, 때마침 구탄 또 나왔고. 부스스는 또 배율이 필요가 없죠.
발소리? 이 안에 있군. 발소리가 아주 경쾌하게 났단 말이야. 어디에 숨었어? 아, 저기도 총소리가 나는데? 어디 있는 거지? 설마 이 위에 있는 건가? 이 꼭대기에? 아, 이 맵이 너무 어려워요, <laughs> 여러분들.
어디로 가야 하오?
이 맵이 이거, 오, 여기로도 길 있고. 오케이. 오, 바로 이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아이씨, 아, 어딨어? 야, 너 어딨어? 아, 나봐, 친구야. 아, 이거 막 들어가지도 못하겠고, 이거 나 쫄보여가지고. 아이, 모르겠다. 에이, 에이, 에이씨. <laughs> 왜 들어가지지도 않니? Nice. 오! 오, yes, 뱀! 야, 이게 바로 자신감 있는 사람의 승리. 자식이 말이야. 마이크로 우지. 야, 여기 파츠가 되게 신기하네. 어쨌든 나이스. 좋았습니다. 깔끔하게 잡았고요. 아, 이 잔챙이 녀석이 시간을 엄청 잘 끌었구만. 이거 시간을 너무 많이 끌렸어요. 그죠? 아, 이거 파밍을 더 많이 했어야 되는데 지금 구탄이 많이 없죠. 그리고 오늘은 구탄 특집이기 때문에 구탄만 줘야 돼. 구탄만. 자, 구탄을 찾아보자. 오케이, 나이스. 구탄. 여기서 우지하고 바꿔주면서, 뭐야? 이게 권총으로도 들어가네? 이게 그럼 원래 권총이었던 것이요? 아니, 무슨 권총이 파츠가 5개나 들어가. 잠깐, 이 발소리는 무엇이지? 발소리가 아주 경쾌한걸? 이봐 친구, 발소리가 정말 경쾌하게 들렸는데 말이야. 와우! 야, 이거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나 이 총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여러분들 반동이 없어요. 이 반동이 너무 쉽게 잡히는데. 와, 8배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차 소리. 자, 일로 오면, 와, 이거 솔직히 이거 잡혔어야 되는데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아싸, 운전 잘못했죠 저 친구들. 제 무덤 팠죠? 연사속도 보이니? 너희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야? 유후! 수고했구? 어? 차 소리? 뭐야? 뭐하세요 님들아? 여기 무슨 자동차 경주대회야? 이거 오프로드야? 여기서 왜 이러고 놀아 친구들? 이 친구들 여기서 되게 신나게 놀다가네? 잘가. 나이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갇힐게요. 안 갇힐게요. 안 갇힐게요. 안 갇힐게요. 안 갇힐게요. 이런 씨.
자, 여기서 오래 있으면 안 돼요. 오래 있으면 안 돼요. 구상만 빨고 빤스런 해야 됩니다. 그 빤스런 해야 돼요. 자, 구상 빨고 바로 빤스런. 두두두두두뚜뚜 두두두두두뚜 두두두뚜뚜. 야, 너네 사람 잘못 건드렸어? 나 부스스 있는 남자야? 야, 얘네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최소 2명. 최소 2명. 아닌가? 서로 적인가? 어? 잡혔어. 서로 적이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부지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뭐죠? 바로 어부지리. 가서 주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냠냠냠. 어? 들켰다. 깔끔하게 들켰고요. 오, 야, 위험했다, 위험했다. 바로 죽은 거 보니까 팀은 없는 것 같고. 이 기절안에 어디 갔지? 얘인가? 이건가? 자, 구탄 먹고. 어우, 정신없어. 이번 판 여러분들 진짜 정신이 없네요. 지금 <laughs> 제가 내렸던 그곳에 아직도 있거든요. 제가 이 넓은 맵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가 있나? 여기가 사람이 되게 많이 내리는 곳인가 봐요. 여기가 hot place였네. 그런가 보네. 아, 난 또 그것도 모르고, 그죠? 좋아, 좋아. 발소리. 건물 안에 있어요. 건물 안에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발소리도 좀 한 두세 개 들리고 있고, 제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그리고 사실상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총은 거의 권총이나 다름없거든요. 연사속도 정말 빠르고 반동 없는 거 참 좋아요. 근데 뭔가 약해 보여. 자, 일단은 건물 안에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갈까 말까? 아, 갈까 말까? 아, 그냥 포기할까요? 아, 오늘 1등이 목표인데. 아, 근데 이게 도망치면 또 의미가 있을까? 아, 도망치면서 1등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머리야. 고민하지 마. 가서 잡도록 하죠. 아, 뭐 잡아보자. 한번 해보자. 까짓거 뭐. 에휴. 까짓거 뭐 다시 도전하면 되는 건데, 그죠, 님들? 와, 근데 여기는 못 올라가겠다, 차마. 여러분들 여기는 못 올라가겠어요. 여기는 엄폐물이 없거든요, 지금. 이게 올라간다는 건 거의, 잠깐만. 오케이. 자, 망루 이 위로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겠습니다. 이 친구들. 뭐야? 여기가 끝이야? 뭐 더 없나? 아, 뭔가 꼭대기로 올라갈 수 있을 줄만 알았는데 그렇진 않았고요. 아, 안되겠다. 아, 이거 안되겠어요, 여러분들. 감이 안 잡히네. 자, 보급 먹으러 갑시다. 보급. 보급 냠냠이 하러 갑시다. 보급 냠냠이. 보급 어딨어? 비행기가 가는 소리는 들었는데 어디 있을까요? 어이차. 뭐 일단 비행기가 이쪽으로 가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뭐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보이지 않을까? 운 좋게 얻어 걸리지 않을까? 제가 또 배그에서는 운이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이쪽으로 가는 소리를 들었긴 들었는데 아, 근데 여기가 자기장 반대쪽이네. 자기장 반대쪽이면은 일로 올 리가 없어. 보급이 일로 올 리가 없어. 비행기가 절로 가서도 아마 보급을 미리 떨구고 갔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빠꾸해서 깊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아, 근데 기름이 살짝 애매하다. 도착할 때쯤이면은 기름이 다 떨어져 있겠네요. 자, 지금 22명 남았는데 맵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적들을 마주칠 확률이 정말 낮아요. 천천히 게임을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코, 기름이 다 됐당. 아이코, 정차. 여기서 제가 저걸 찾으러 돌아다닌다고 해서 저기 나오지도 않을 것 같고, 여기다 그림이나 그려볼까요 한번? 원래 여러분들 그 눈이 내리면은 눈 위에다가 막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천사 만드는 거 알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오늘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간단한 거 쫄라맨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오, yes. 아, 아이 총알. 어? 차소리. 아, 이 차소리. 내 총소리 듣고 왔구만. 아, 내 위치를 들켜버렸네 그러면. 어? 저기 있죠. 깔끔하게 잡아줬고요. 제가 총을, 오케이, 트리플 킬. 와, 대박! 연사 대박 아닙니까 님들 진짜? 와, 진짜 최고다 이거. 이게 무슨 권총이야. 와, 너무 놀라워 그냥 여러분들. 아주 마음에 들어. 최고야 최고. 와, 3렙 갑바 감사합니다. 치크 패드 8배율하고 4배율 버릴게요. 이 배율이 필요가 없네. 가방도 널널해요. 나 놀라운 총을 주워버렸네. 이건 이제 제 최애총입니다 여러분들. 근접에서도 강력해, 원거리에서도 강력해. 야, 이거 근데 이 총을 왜 몰랐지? 이 총 나온 지 좀 오래됐을까? 자, 비행기 소리. 자, 사람을 못 찾으면은 보급이 있는 대로 가면 돼요. 그죠? 아, 보급엔 항상 날파리들이 꼬이긴 마련이니까요. 자, 설산 위로 올라가는 거야. 내가 이 지역 북극곰이 되어주마. 어? 저기 다 떨어졌네. 북극곰은 다음 기회에 <laughs> 이대로 갈게요. 이대로 뛰어가기만 해도 충분히 보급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차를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차 타고 가면 괜히 소리가 나가지고 불안불안하거든요. 차 타고 갈까요? 아, 이놈의 우유부단. 님들 제가 이래가지고 맨날 밥 먹을 때 메뉴 고민 때문에 밥을 못 먹는다니까? 메뉴 고민만 한 3시간을 해요. 3시간. 차 소리. 오케이 오케이. 한 명이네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다시 차 타려고 하겠죠. 제가 여기 있는 거 상상도 못할 겁니다 저 친구. 꿈에도 모를걸? 이 겨울 산타클로스 선물 제대로 한번 받아가라. 안녕! <laughs> 내가 여기 있는 건 상상도 못했지. 아, 수고하고. 이 친구 뭔가 파밍 굉장히 잘했을 것 같아요. 와, 에이미사. 오늘은 구탄 시리즈. 아, 내가 왜 그 말을 했을까? 이놈의 입이 문제야, 이놈의 입이. 아, 여러분들 어쩔 수 없죠. 오늘은 구탄 시리즈니까 여러분들 구탄으로 갈게요. 구탄 특집. 보급은 어디다 떨어졌는지 까먹었어. 방향 잃어버렸어. 개방향치 않아. <laughs> 아, 왜 그랬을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보급을 먹더라도 어차피 보급에는 구탄을 쓰는 총이 안 나오잖아. 그럼 나는 어차피 보급을 먹을 이유가 없는 거네? 그럼 난 굳이 보급을 먹으러 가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는 거고? 그럼 나는 생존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 거고? 어? 개꿀? 너무 이득인데요, 님들? 아, 역시 긍정배그. 아, 생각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님들? 불필요한 싸움을 피한 거예요. 보급을 안 먹어도 되니까. 하지만 보급이 있는 곳엔 사람이 있겠죠. 보급을 먹지는 않더라도 보급에 있는 사람들을 잡도록 합시다. 불필요한 싸움을 피한 거예요. 저도 불필요한 싸움은 하고 싶진 않지만 어차피 생존자 10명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어차피 죽여야 될 사람들이야. 차소리. 오케이. 뭐야? 왜 이 뒤쪽에서? 잠시만요. 와, 이게 안 죽는다고? 약하긴 한가 봐요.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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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전 혼자기 때문에 위치 사수할 필요가 없어요. Nice double kill. 저 친구들 <laughs> 마이크를 키고 있나봐. 再见. 근데 아까 전에 수류탄 누가 던지지 않았어요? 얘네들이 던진 건가? 삼뚝 개꿀. 아드레날린 주사기. 뭐야? 보급이 왜 저기 떨어져? 자, 이러면은 지금 이 주위에는 저밖에 없을 거란 말이에요. 곧 있으면 애들이 올 거야. 차를 타고 오든 뛰어오든 오겠지? 그럼 저는 걔네들을 죽이면 되는 거겠죠? 대기했다가? 전 어차피 보급을 먹을 생각이 없으니까요. 좋아, 이건 굉장히 성공적인 작전이 될 거야. 자, 맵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지금 자기장 거의 중앙이거든요, 중앙. 그렇기 때문에 와, 말 더듬는 거 봐. 나 엄청나게 긴장했나봐, 여러분들. 아, 근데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긴 하다. 가서 맛만 볼까요, 여러분들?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와, 일회용 키트 있네. 와, 이거, 아, 그래. 3렙 갑바하고 3렙 뚝배기 정도는 여러분들 줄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죠? 안에 뭐 먹을 것도 없네. 자, 일단 보급 근처에 있지 않겠습니다. 괜히 이거 위험해, 위험해. 차 소리. 망했다, 망했다. 한 명 잡고 갔어야 됐는데. 자, 걱정할 거 없어요. 걱정할 거 없어요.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저 북극곰 뭐야? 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뭐야, 뭐야? 북극곰이 있었어, 님들! 님들! 북극곰이 있었어요! 북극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서 잠깐! 지금 5명이 생존해 있다는 건 4대1이란 소리? 라고 말하는 순간 한 명이 죽었네요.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장에 죽었나봐요. 아, 이러면 3대1이네. 아, 4대1보다 3대1이 낫죠, 그죠? 자, 여기서 길리 슈트. 나도 북극곰이라는? <laughs> 나도 북극곰이다 이제. 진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에요. 와, 이거 진짜 망한 줄 알았어요. 아까 전에 애들이 다 같이 공격하러 들어올 때 아, 시겁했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보급 근처에 있으면 또 어그로 끌릴 수 있거든요. 아, 여기서 또 이제 후라이팬 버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또 후라이팬 안 버렸다고 또 불편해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아까 전에 아, 길리 슈트 입고 휙 지나가는 거 너무 웃겼네. 왜 나 안 잡고 그냥 갔을까? 어쨌든 뭐 산 게 다행이지 뭐. 자, 길리 슈트를 입고 있기 때문에 저를 쉽게 알아보지 못할 겁니다. 여기서 부스스까지 버려준다면 날 절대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들은. 난 지금 겨울 그 자체니까. 아마 3명 다 지금 3명이 스쿼드일 거예요. 3명이 스쿼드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먼저 발견합니다. 먼저 발견해서 한 명 무조건 자르고 시작해야 돼. 그러지 않고서야 이기기가 정말로 힘들 겁니다. 부스스 다시 먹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안 보이는데 애들? 부스스는 여러분들 몇 배율이에요? 댓글에다 좀 여러분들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몇 배율인지를 모르네 내가. 이거 하얀색 길리 슈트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누워있을 때 빼고는 딱히 어디 숨어있을 만한 데가 없는데 이 길리 슈트로는? 굉장히 애매한데? 와, 이거 아 진짜 아 긴장감 미치겠네. 아, 화장실 가고 싶어 님들. 지금 자기장 이쪽으로 잡혔거든요. 자기장 좋아요.
쭈빼기.
하, 망했다. 여러분 뚝배기 맞았어요 저. 어떡하죠? 일단은 굉장히 멀리서 쐈거든요. 어떻게 뚝배기를 맞췄니 얘들아. 아, 위치가 들켰다는 게 이게 너무 크다. 그리고 저는 심지어 부스스예요. One shot one kill 낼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걔네들 안 보이고 아직도 쏜 방향은 이쪽인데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서로 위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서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움직여서 어떻게든 한 명 잡고 시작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어디 있는지를 제가 정확히 모르니까. 어? 총을 쐈는데 내 근처에다 쏜 것 같진 않고 지금 스쿼드가 한 팀 더 있단 건가? 2대1대1 약간 이런 건가? 이런 양상이면 개꿀이고요. 그러니까 쟤네들도 안 내려오는 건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직 희망 있다 님들. 자, 자기장 이렇게 나오자마자 바로 움직이는 거예요 님들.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면. 어? 저 쟤를 잡지 않는 이유 바로 저 친구가 어그로를 끌어줄 거기 때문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스쿼드가 세 팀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 희망이 보이는데? 자, 일부러 저 친구를 잡지 않은 판단. 저게 신의 한 수일 수 있겠다. 지금 저기 보시면 여러분들 차가 한 대 있어요. 저쪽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친구들. 여기. 근데 저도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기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자, 주사기 한 대 더 꽂아주고. 하, 이게 뚝배기가 지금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게 조금 아쉽다. 얘네 뭐야? 얘네 완전 안 나온다 그냥. 이렇게 안 나온다는 건 뭐다? 한 팀 더 있다. 지금 스쿼드가 세 팀이다. 그래서 지금 다들 쫄려가지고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저랑 똑같은 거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명 발견했어. 한 명 발견했어. 여기 한 명 들어가는 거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자, 들어갑니다.
자, 공격 안 받죠? 받을 리가 없죠. 받을 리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를 공격하는 순간 본인이 타깃이 될 수 있거든. 왜냐면 본인의 위치를 알려줄 수밖에 없으니까. 자, 저 집에 한 명 있는 거 일단 확실. 나머지 두 명이 안 보여요 지금. 아, 미치겠다. 쫄린다. 제발 자기장 내 쪽으로 잡혀라. 제발 제발 부탁이다. 제발 이번에 진짜 자기장 싸움이다. 제발 하느님 아버지, 제발 이번에는 1등 꼭 하게 해주세요. 저 이번에 비켄디 맵에서 꼭 1등 하기로 시청자분들하고 약속했단 말이에요. 제발 제발. 자, 저기 사람 한 명 보이죠? 한 명 보이죠? 한 명 보이죠? 야, 이거 봐. 지금 스쿼드 세 팀인 거야. 집에 두 명 있다. 집에 두 명 있고 나무에 한 명 있고. 나름 제 쪽이에요. 나름 제 쪽에 잡혔고 저 친구가 집 쪽으로 갔고 저 친구가 지금 집에 붙었어요. 지금 개판 싸움 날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자, 일부러 안 죽입니다. 일부러. 자, 일부러 안 죽였어요. 자, <laughs> 오케이. 어부지리 갑니다. 어부지리. 오케이. 나이스. 한 명도 못 잡았냐? 한 명도 못 잡았어? 한 명만 잡아봐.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나이스. 이러면 1대1대1이지. 자, 저 친구가 살리러 갈 거야. 살리러 갈 거예요. 살리게 못 두죠? 어? 폭탄. 어디? 어, 뭐야? 와! 와, 여러분들! 대박! 와! <laughs> 와! 여러분 보셨어요? 상대방 장난 아니야. 상대방 미쳤어. 와, 나 소름 끼쳐. 와, 이거 말이 돼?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러분들 어차피 팀원 못 살리는 거 알고 있으니까 폭탄을 자기 집에다가 그냥 떨구고 자기는 도망을 친 거야. 난 당연히 밖에다 던진 줄 알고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걔는 집 밖으로 뛰어나온 거지. 와, 팀을 미끼로 쓰네. 와, 이 잔인한 놈. 와, 근데 진짜 다행히도 와, 안 죽었어요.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안 죽었어요, 제가. 와. 어쨌거나 여러분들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완전 방송 분량 장난 아닌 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재밌게 여러분들 비켄디에서 오늘 1등 목표도 이루고 와, 진짜 마지막 전략도 제대로 봤네요. 팀원을 버리는 전략. <laughs> 멋졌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조신하게 재미있는 자극전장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